네, 하나국어의 하나쌤입니다. 수능국어는 틀이 존재합니다. 맞죠? 자, 이제 마지막 표현상의 특징 마지막 시간 정리하는 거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애썼어요. 자, 마지막이라 보니까 조금 양이 많아. 그래도 꼭 얘기할 것들은 다 얘기하고 넘어가야 되니까 천천히 한번 들어보세요. 다양한 표현기법, 이제 마지막으로 나오는 표현기법들 어떤 거 있나 한번 봅시다. 자, 대상을 열거하여 정서나 주제의식을 강조한다. 이런 선택지들이 등장해. 열거는 다른 말로 뭐라고도 해요? 나열이라고도 하죠. 그죠? 자, 그럼 여기는 지금 어떤 걸 보고 우리가 대상을 열거했다고 나올 수 있을까? 그렇죠. 맨 처음에 뭐가 있어요? 잘 있거라 짧았던 밤아, 그 다음에 안개들아, 그 다음에 촛불들아. 근데 여러분들 지금 이거 조금 전에 배웠던 것처럼 문장 구조가 되게 비슷하지? 자, 그러면 요 짧았던 밤, 안개들, 촛불들, 이것도 사실은 뭐가 같을까? 의미도 비슷한 거야. 알겠지? 그게 우리가 대꾸에서 배웠던 거잖아요. 여기까지 정리되셨죠? 지금 녹화가 잘 되고 있는 겁니까? 아이고, 잘 되고 있네. 이해되셨죠? 자, 그래서 이렇게 대상을 나열하는 거예요. 밤, 안개, 촛불 이렇게 대상을 나열했기 때문에 이런 걸 열거했다 이렇게 얘기하고요. 정서나 주제의식을 강조했다. 반복적인 효과들이 있으니까. 됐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둘리 친구 도치. 미안. 자, 도치라고 하는 건 문장의 어순이 바뀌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것도 원래는 어떻게 써야 돼? 생활의 현실에서 눈을 돌리고 순수의 꽃으로 서가에 꽂혀 호사가의 장식품이 되는 것을 나는 바라지 않는다 이렇게 써야 되는데, 사실은 이 나는 바라지 않는다라는 말을 맨 앞에다 뺀 이유는 이 김남주라는 시인이 강조하고 싶었던 게 뭐였다는 거야? 나는 바라지 않는다. 이 말을 강조하고 싶은 거예요. 죽겠어 배고파서 이 얘기예요. 죽겠는 게 더 강조되고 싶어서. 말도 안 되는 소리 같다. 어찌됐건 이렇게 말이 앞뒤 어순이 바뀌는 걸 무슨 법? 도치, 강조 효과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 비유요. 와, 이건 뭐 너무 많이 나오는 거지 뭐 비유. 근데 여러분 비유라는 수사법 안에는 대표적으로 직유, 은유, 그 다음에 대유, 화류, 의인, 뭐 중의 뭐 이런 것들 쭉 있는데 이건 좀 이따 배우면 되고, 비유라는 말 자체가 뭔지를 알아야 돼요, 여러분. 자, 비유는 원관념을 드러내기 위해서 보조관념에 빗대어 표현하는 것, 이렇게 문학 자습서 보면 나와요. 근데 학생들은 그게 이해가 안 돼. 너무 어렵잖아, 말이. 여러분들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그게 아닌 게 비유야. 자, 예를 한번 들어볼게. 여러분들 고구마 떠올려 보세요. 고구마. 자, 그 고구마 아시죠? 먹는 고구마. 자, 그럼 그건 비유가 아니에요. 왜냐하면 그게 그거니까.
그게 아니어야 비유인 거야. 자, 그런데 내 친구 별명이 고구마야. 그래가지고 학교에서 친구를 만났어. 그래서 야, 고구마 안녕 그랬어. 자, 그럼 그 고구마가 진짜 고구마야? 큰일 나. 응, 그 고구마가 고구마면은 걔가 고구마가 걸어온 거야. 큰일 나지, 그지? 응, 이거 무슨 호러 영화도 아니고, 그지? 그럼 그 고구마는 그게 아니지. 자, 그럼 그게 아닌 거란 말이야. 그럴 때 뭐라고 불러? 비유라고 부른다고. 근데 그 비유의 수사법이 뭐뭐처럼, 뭐뭐같이, 뭐뭐인 양, 뭐 이렇게 쓰이는 것처럼 쓰이면 직유. 그러니까 비유라는 아이들이야, 얘들이 새끼들 다 똑같은 거요. 그게 아닌 걸 표현한 것들이요. A는 B다 이렇게 썼으면 은유. 이런 식으로 여러분 구분하는 것 뿐이에요. 정리되셨죠? 자, 비유적으로 쓰였다, 비유적으로 사용했다 이런 말이 나오면 뭐라고? 그게 아닌 거예요. 한번 정리해 볼게. 자, 첫 번째 직유부터. 여기 보니까 옛날같이 늙었다 이렇게 돼 있죠. 불경처럼 서러워졌다 이렇게 돼 있죠. 그러니까 뭐뭐같이, 뭐뭐처럼 이런 식으로 나오면 요걸 뭐라고 한다고? 직유법이라고 하고요. 은유는 A는 B다. 그럼 여러분 나는 나룻배 이렇게 돼 있죠. 그럼 여러분 진짜 내가 나룻배예요? 큰일 나요. 그게 아니라고요. 이해됐죠? 자, 이런 식으로 A는 B다의 형태로 쓰이면 뭐라고? 은유. 정리됐죠? 자, 그 다음 낙엽은 A는 폴란드 망명정부의 지폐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죠? 그럼 낙엽이라고 하는 A가 원래 원관념인데 이 원관념의 이미지를 표현하려고 지폐라는 보조관념을 이용한 거라고. 아니, 낙엽이 지폐면 우리가 가을에 그 낙엽을 막 밟고 다니겠어? 줍느라고 바쁘겠지. 이해돼요? 자, 그런데 이 낙엽이 긍정인지 부정인지 맞춰보려면 보조관념을 봐야 되거든. 근데 여기 보니까 망명정부래. 아이고, 망명정부는 망했네. 그지? 자, 그럼 결과적으로 낙엽은 망명정부의 지폐니까 이건 망한 지폐야. 그럼 결국은 별로 쓸모가 없다 이런 표현을 쓴 거겠지. 이해되세요, 여러분? 자, 이렇게 A는 B다 형태로 되면 뭐라고? 은유입니다. 은유. 자, 그 다음 대유로 가볼까요? 자, 대유는 사실은 크게 제유라는 거하고 환유라는 거하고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누걸랑? 근데 사실은 여기까지 나올까 싶어. 어찌됐건 좀 알아놓나? 나중에 이렇게 미팅하고 대학 갔는데 이렇게 미팅하면은 할 말 별로 없을 때 그 상대방한테 이런 거 내면 좋잖아요. 혹시 대유법을 아시나요? 뭐 이러면 그럼 당장 갈라나 그 사람이? 어찌됐건 요 대유법은 제유하고 환유로 나뉘긴 하는데 그냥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작은 걸 가지고 큰 걸 표현하는 거, 요걸 대유법이다. 자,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여기 보니까 제주에서 두만까지 나오죠. <clears throat> 그러면 이게 무슨 말이야? 이거는 외워놓으면 좋아 얘들아. 제주에서 두만까지, 한라에서 백두까지 이런 말 있잖아. 혹시 한라에서 백두까지도 하나 써놓으면 좋아. 한라에서 백두까지, 제주에서 두만까지. 여러분 제주도 남한에 있죠. 두만강은 북한에 있죠. 한라산은 남한에 있죠. 백두산은 북한에 있죠. 요런 말 나오면 시에서 이건 통일이라는 뜻을 가져. 통일.
요람에서 무덤까지, 요람은 여러분들 그거 아시죠? 애기들 이렇게 태어나면은 저녁에 잠 안 자고 그러니까 이렇게 흔들흔들 흔들어 놓으면 잘 자잖아. 그래서 흔들 침대 해가지고 이렇게 살살살살 이렇게 흔들어 주면 애기가 곤히 자잖아요. 그죠? 그걸 요람이라고 해. 응? 안 자면 또 이렇게 세게 돌려가지고 기절시키고 막 그러잖니. 그지? <laughs> 농담이야. 응. 어찌됐건 요런 걸 요람이라고 하는데, 그 요람을 얘기하는 게 아니라 침대 얘기하는 게 아니라 이건 탄생, 요 무덤, 죽음, 그죠? 요 펜은 뭐겠어요? 펜. 진짜 볼펜이겠어? 아니죠. 그게 아니라니까, 비유는. 그래서 요 펜은 뭘 의미하는 거다? 학문. 그러니까 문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문, 칼은 무력, 뭐 이렇게. 그래서 문, 학문은 학문이야, 학문. 학문 아니고, 큰일 나. 발음 똑바로 해야 돼. 학이야, 학. 항이 아니고 항. 학이야. <laughs> 죄송합니다. 더럽게 해서. 자, 어찌됐건 이렇게 대유법은 작은 걸 가지고 큰 걸 표현하는 거예요. <clears throat> 자, 그런데 그게 제유와 환유로 나뉜다고 했는데 요거는 그냥 참고로 읽어보시면 돼요. 자, 그 다음 화류. 자, 화류라고 하는 건 제가 앞에서도 말씀드렸는데 역동적 움직임을 드러낼 때 쓰는 거라고 그랬어요. 움직임이 있는 거예요. 산이 기러기처럼 날았대. 어이구 세상에. 산이 날아갔어. 세상에. 이게 뭔 일이야? 그런데 농담이고 이 산이 움직임을 드러내잖아. 이럴 때 화류라고 쓰는 거야. 알겠지? 자, 이슬이 내려왔대. 내려와서 같이 자고 갔대. 노을이 날개를 폈대. 세상에 이거 이상한 나라의 앨리스다. 그지? 이런 데서 살면 아주 사람 미치기 좋겠는데? 무서워서 살겠니? 자, 어찌됐건 이렇게 자연물들의 움직임을 드러낼 때 이런 걸 화류다. 이럴 때 역동적인 느낌을 줍니다. 이런 말 쓰는 거예요. 그럼 의인은 뭐라 그랬어요 아까? 자, 움직임은 움직임인데 움직임이 아니라 사람의 감정을 나타낼 때. 그래서 자연물이 있거든. 그 자연물을 여러분 좀 유식한 말로 객관적 상관물이라고도 불러. 근데 이 자연물이 사람처럼 인격화, 즉 감정을 가지면 그럴 때 감정을 가지면 의인법이라고 하는 거고, 다시 얘기할게. 어떤 자연물이 있어. 여기 사슴이 있지 얘들아. 자, 요 사슴을 뭐라고 부르냐면 객관적 상관물이라고 부른다고. 여기까지는 됐지. 자, 그런데 사슴이 뭐 했어 지금? 슬피 울었지. 세상에 사슴이 운대. 니네 사슴 우는 거 봤니? 가끔 또 봤다는 애들이 있어. 그 강아지도 사실은 얘들아, 니네 요새 강아지 키우는 사람들 많지. 그래서 선생님도 강아지들이 귀여워서 유튜브에서 이렇게 가끔 보면은 진짜 개들이 감정이 있는 것 같아. 이 얘기하면 또 혼날라나? 강아지도 감정이 있는데 일단은 시에서는 동물들은 감정이 없다고 전제를 하는 거야. 알겠지? 우리 뽀삐는 감정이 있어요. 그게 알았어. 있는 거 아는데 일단은 시에서는 감정이 없다고 보는 거야. 알겠지? 자, 그런데 그 감정이 없는 자연물이 감정을 가진 걸로 표현되면 이걸 무슨 법? 의인법.
여기까지 됐죠. 자, 그랬는데 그 감정을 가진 자연물과 내 마음이, 나는 그대 이름을 부르노라 이랬죠. 떨어져 나가 앉은 산 위에서 나 그대 이름 부른다고 하는 거 보니까 이 사람 지금 없는 거야. 맞습니까, 여러분? 그러면 지금 슬피 우는 거하고 나하고 처지가 어때? 둘 다 부정적이니까 같지. 자, 이럴 때는 사람의 감정하고 동물의 감정하고 같잖아. 이럴 때는 무슨 이입이라고 불러? 감정이입이다 이렇게 부르는 거야. 정리됐니? 자, 이걸 왜 이렇게 강조하냐면은 이 감정이입이 있고 감정이입이 아닌 경우가 있단 말이야. 여기 봐봐. 공중에 떠다니는 저 기러기 이렇게 돼 있죠. 여기 기러기 보여요? 자, 무슨 물? 자연물이죠. 공중에 길 있어 잘 가는가? 뭘 잘 가? 날아가는 거지 그냥. 자, 그런데 기러기는 잘 가지. 근데 나는 어때? 갈 길이 없지. 그러면 기러기는 잘 가는데 나는 갈 길이 없으니까 이거 감정이입이라고 하면 돼, 안 돼? 안 된단 말이야. 다시, 사슴이 울었는데 나도 슬퍼. 무슨 이입? 감정이입. 기러기는 잘 가는데 나는 못 가. 이건 감정이입이 아니라고. 이해되셨죠? 자, 요것 때문에 여러분들 조금 천천히 설명한 거예요. 자, 그 다음 중의법 해봅시다. 중의법은 두 개 이상으로 해석이 가능한 걸 중의법이라고 하거든. 그래서 이거 옛날에 그 황진이가 벽계수 양반을 꼬실 때 썼던 시인데요. 청산이 벽계수야. 그래서 이게 시냇물도 되지만 사실은 벽계수 사람 이름도 되더라. 이렇게 한 단어에 두 개의 의미가 있는 걸 중의법이라고 해. 명월이 만공산 쉬어간들 어떤, 이게 무슨 말이야? 청산이 벽계수야. 이거 한번 해석해 줘 볼게. 힘드니까 좀 쉬는 겸 해서. 청산이 벽계수야 수위감을 자랑 마라. 벽계수 오빠, 나 보러 안 올 거야? 이 얘기야. 일도 창의하면 다시 오기 어려워라. 아이 늙으면 나랑 이제 술도 못 먹어. 이런 얘기야. 명월이 만공산하니, 여기서 명월은 이제 뭐냐면 자기 얘기하는 거야. 황진이. 어? 달도 되지만, 오빠 나 이뻐? 이런 얘기야. 나 좀 보러 와. 뭐 이런 얘기야. 고딩들을 대상으로 하고 있으니까 더 이상은 안 나갈게. 19금 가면 큰일 나니까. 어찌됐건 요렇게 단어에 두 개의 의미가 담겨 있다. 세 개 이상, 두 개 이상 담겨 있다. 이걸 중의법이라고 하는 거야. 오, 그럼 선생님 이건 왜 중의법입니까? 그죠? 궁금하죠? 보세요. 눈이 내린다 이렇게 하죠. 근데 계엄령이 내려졌다 이렇게 해도 되거든요. 알겠죠? 그래서 계엄령이 내리는 이렇게도 되고 눈이 내리는 이렇게도 되기 때문에 이 내리는이 이게 옛날에 평가원에서 나왔던 문장인데 이거 내리면 애들이 많이 못 찾았어 이거. 그래서 이렇게 눈이 내린다에 내리다, 하늘에서 눈이 내리다, 계엄령이 내리다는 건 명령이 내려왔다는 거야. 이해되지? 어떤 군에서 명령이 내려왔다. 그러니까 이건 명령이 내려온 거고 이건 눈이 내리는 거니까 내리는의 의미가 얘랑도 해석되고 얘랑도 해석되잖아. 야, 이거 아주 교묘하게 잘 썼지? 이런 걸 또 중의법이라고 해요. 요거 평가원에서 옛날에 나왔던 거. 정리됐나요?
자, 그 다음 이제 설의법인데, 설의법을 의외로 학생들이 정말 많이 몰라요. 이거 진짜로 조금만 집중해 줄 필요가 있어. 아, 요거 우리 강의를 두 번으로 나눠서 해야 되겠다. 자, 하여튼 설의법이라는 게 있는데 요거 학생들이 정말 어려워하고 잘 몰라. 자, 얘들아, 설의법은 뭘 설의법이라고 하는 거냐면 의문형으로 물어보긴 하거든. 이런 식으로. 그런데 이렇게 의문형으로 물어보는데 대답을 요구하지 않는 질문인데 반대로 물어보는 거야. 봐봐. 흔들리지 않고 피는 꽃이 어디 있으랴 이랬지. 그럼 이 말은 뭐냐면 흔들리지 않고 피는 꽃은 없다 이 얘기요. 맞니 얘들아? 흔들리지 않고 피는 꽃은 없다 이 말을 흔들리지 않고 피는 꽃이 어디 있으랴 이렇게 의문형으로 바꿀 때 이걸 뭐라 불러? 설의법이라고 해. 예를 하나 들어볼게요, 여러분들. 이게 되게 중요한 거라서 그래. 여러분들 예를 들어 선생님하고 만났는데 선생님하고 이제 이야기, 아마 선생님하고 이제 밥을 같이 먹었다고 칩시다. 밥을 맛있게 먹었어요. 근데 여러분들이 저한테 선생님 또 밥 사주세요 그러는 거야. 그러니까 선생님이 여러분한테 그런 거야. 야, 아까 밥 먹었잖아. 아, 밥 먹었지 않냐? 야, 우리 아까 밥 먹었지 않니? 이렇게 했어. 그럼 이건 너희들 아까 밥 먹었다? 이 말을 무슨 형으로 바꾼 거야? 의문형. 그러니까 대답을 요구하는 게 아니라 너무 당연한 이야기를 하고 있으니까 의문형으로 바꾸는 것 뿐이란 말이야. 이걸 뭐라고 불러? 설의법. 가난하다고 해서 외로움을 모르겠는가? 그럼 이 말은 뭐야? 가난하다고 해서 외로움은 모른다, 안다? 안다. 나 가난하다고 외로움 모르는 거 아니야. 알아. 이 말을 의문형으로만 바꾼 거야. 이해돼? 어둠이 오는 것이 왜 두렵지 않으리? 그지? <laughs> 그러면 이게 무슨 말이야? 물어보는 게 아니야. 내가 왜 두렵지 않으리? 하면서 물어보는 게 아니야. 대답을 요구하는 게 아니란 말이야. 여기서 대답하면 이상해지는 거야. 그지? 흔들리지 않고 피는 꽃이 어디 있으냐? 이렇게 물어본 줄 알고 또 상대방이 그러게요, 있을까요? 뭐 이러면서 대답하고 이러면 안 된다고. 이건 흔들리지 않고 피는 꽃은 없다. 이건 어둠이 오는 것은 두렵다. 가난하다고 해서 가난해도 외롭다. 이 말을 의문형으로 바꾼 거라고. 정리됐지? 자, 이걸 뭐라고 그래? 설의법이라고 한다. 정리됐죠? 그런데 이 설의법을 제가 왜 이렇게 강조하냐면 고전소설에서 정말 많이 등장하는 선택지 표현기법이 작가 개입이거든. 근데 얘들아, 작가 개입은 99.9% 다 무슨 법이 있으니까 설의법으로 만들어져. 몰랐지? 여기 봐봐. 이것이 양승상이 낭자와 더불어 놀던 것이라. 승상의 부귀 풍류와 낭자는 옥용한테는 이제 어디 갔느냐 하니 어이 인생이 덧없지 아니하리요 이랬지. 그럼 인생이 뭐하다는 얘기야? 덧없다. 이 말을 덧없지 아니하리요 라고 의문형으로 바꾼 거야.
이해됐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우리는 뭐라고 불러? 나중에 고전소설 배울 때 배우겠지만 작가 개입이라고 부르는 거야. 이건 무조건 나와요, 고전소설에서. 그래서 이게 너무 중요해서 제가 설의법을 강조해서 말씀드린 거예요. 정리됐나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생략법으로 가봅시다. 생략법은 말 그대로 말끝을 감추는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생략하니까 여러분들 어떨까요? 암시나 여운을 주겠지. 여운을 준다는 건 좀 아쉬움을 주는 거야. 암시는 저게 뭘까 고민하게 한다는 거야. 맵고도 쓴 시간이 흘러가고 점점점점점점 뒤에 무슨 말 나올지 뭐해? 이렇게 여운을 준단 말이야. 머울머울 고를 옮기는 구름. 사실은요, 구름 뒤에 뭐가 있어야 돼? 구름이 흘러간다. 이런 식으로 서술어가 있어야 되는데 서술어로 안 끝나고 명사로 끝을 맺었잖아. 그죠? 요럴 때는 암시나 여운을 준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정리됐나요? 자, 요게 바로 생략법, 여운을 주는 효과를 가지고 있다라는 내용입니다. 정리되셨죠? 자, 그럼 우리 조금만 쉬었다가요, 문답법부터 또 하도록 하죠. 자, 그럼 조금만 더 쉬었다 합시다.